자, 저는 어디에 있을까요? 어디인지 찾아보세요. 네, 맞습니다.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린이날 기념으로 작은 스킨을 껴봤어요. 어린이 준우로 컨셉을 만들었는데 공섭에서 이런 스킨 쓰신 분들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처음으로 이런 스킨을 써봤습니다. 어린이날 기념으로. 그래서 이 작은 스킨 끼고 한번 머더 탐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일단은 시청자분들까지 초대 다 했습니다. 이것도 다 어린이 스킨이야. 야, 웃긴 게 이 사람은 어린이야 뭐야 이거? 어른이야? <laughs> 아마도 로벅스 없거나 어린이 스킨 못 구신 분들이 있어서 이건 어쩔 수 없이 넘어가고. 자, 여러분들 오늘은 무슨 날? 맞죠? 당연히 어린이날입니다. 잼민이와 어린이들이 정말 좋아하는 어린이날. 이렇게 컨텐츠 가져왔습니다. 어린이날은 5월 5일이니까 쉬는 날로 녹화를 찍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 같이 Let's go. 아, 근데 자기 스킨 꾸미면서 이 무기는 어떡하지? 총이랑 칼은 아무 상관없죠. 무기, 총은 다 상관없죠. 다 상관없구나. 무광이네요. 어린이 보호를 해야 돼. 어느덧 이 어린이들은 평화롭게 지내고 있어요. 아니, 너무 평화해서 죽어. 도망쳐! 어린이들 도망쳐! 죽으면 안 돼. 어린이 보호해야 돼. 도망가! 얘들아 도망가! 아! <laughs> 다시 한번 갑니다. 야, 잠깐만. 저 어린이가 우리 공격하고 있어. 잠깐만. 잠깐만. 가까이 있는데? 아니겠지? 오! 아, 깜짝이야. 야, 놀랐잖아. 아, 놀랬잖아. 진짜 좋아하잖아. 아, 이번엔 진짜 온다. 오케이, 샤샤. 이렇게 생존을 해버렸구먼. 역시 어린이 보호. 나이스 샷. 오야, 위험했다. 야, 도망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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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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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숨어.
와, 잠깐만! 오, 지나가버리기! 야, 놀아봐. 아, <laughs> 야, 방금 저거 지나갈 수 있네. 저거 스킬 짜가지고. 이번에는 실험해보자. 야, 실험해줘. 아니, <laughs> 실험해달라니까 왜 시작부터 파업을 당해. 나 뭐 나왔다고? 아니야. 나 계속 무한으로 뜨고 있단 말이야. 어, 잠깐만. 쟤다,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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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아무것도 없는 거 가지고 있다니. 뭐였어? 오케이, 지나갔다, 지나갔다, 지나갔다. 또 숨어. 올지 몰라. 너도 숨어. 야, 어, 그치, 그치. 되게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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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온다, 온다, 온다. 헉, 오고 있다. 야, 지났다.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총 먹으러 가자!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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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빨리 와! 전화 쏘기 전에. 오, 오고 있어, 오고 있어. 잠깐만, 야, 야. 총 먹어. 아이씨! <laughs> 자꾸 뒤지게 잘 죽네. 오, 야, 깜짝이야. 뭐던 줄 알았잖아. 야, 야, 놀래라. 어, 총잡이. 어린이 총만 보고 싶어. 부탁이야. 빨리 총 줘! 총 주세요! 총 주세요! 아, thank you very much. 좋았어. 어린이 맛을 보여줘봐. 뒤졌다. 나와! 오케이! 아, 봤냐? 이게 바로 어린이 맛이다. 까부지 마라. 야, 총기를 받을기 진짜 잘했다. 나이스. 드디어 murder다. 다 뒤졌다. 어린이들아. 나의 murder의 클래스를 보여줄게. 덤벼.
야, 이거 칼 던지는 정이 왜 이러냐? 아니, 진짜, 잠깐만, 정이 왜 이래? 나만 이러나? 아, 진짜 정이. 던진 게 뭔가 이상해 보여, 솔직히. 야, 아이씨. 아니, 근데 칼 던진 게 뭔가 이상해. 작아서 그런가? 뭔지 모르겠네. 뭐야, 야, 나 버그 걸렸어. <laughs> 야, 나 버그 걸렸어. 뭐야. 여러분들, 저 버그 걸렸어요. 좆됐다. 야, 이거 어떡해. 나갔다 들어가고? 아니야, 나갔다 들어올 바에 리셋이지. 어, 야, 리셋도 안 돼. 잠깐만, 나갔다 들어와야 돼. 아무튼 이렇게 해서 어린이날 기념으로 작은 스킨 컨셉과 그 다음에 시청자분도 이렇게 재밌게 즐김으로 플레이 해보았습니다. 아, 재밌었지만 여러분들 어린이날 잘 지내시고요. 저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